니가 뭘 알아?
이러면 얘네 A를 갈, 얘는 B를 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
요코수?
오, 코스. 여기 없는데?
홍수 행수 고수.
현수 고수. 마에스트로 해줘, 현수. 음. 마에스트로.
Op four eliminated.
마에스트로.
Successful.
A, B, A, 핑.
미호가 연락 못 보는 줄 알았는데.
마에스트로.
마에스트로 마에스트로.
진짜. 아 진짜. 어 씨발 저게 뭐야 이 새끼. <laughs> 어떻게 살았어? 아 어떻게 이겼노? 아 뭘로 뚫고 온 거야? 애쉬야?
야, 또 있어.
<laughs> 이, 미, 미친 새끼네.
베리.
<laughs> 이걸 강화해? 와 진짜 상남자.
그냥 내 들어오는.
그리고 피하 피하느라 피하느라 저거 못했어. 그리고 사이, 사이트 바로 채워, 사이트 바로 채워주지 왜 기다리고 있는 거야?
이 새끼는 아까 몰라요.
오이. 진짜.
가이 엠씨냐?
<laughs> 못 잡음. <laughs>
사이트 안에 있을 것 같아. 어. 위로 위로 위로.
음, 뭐 뭐야 이거?
이거 바로 바로 프로스 말만 했는데.
오이.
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laughs> 달리기 선수였.
아, 루인햄 개잘한 진짜 루인인가?
야.
오.
역시 포맷 이 ping 튀는 건 포맷 문제가 아니라 인터넷 문제였어. 그래도 ping 튀는 건 제대로인데 이거.
Let's go. Let's go. Let's go.
오, 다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들어가. 몽땅에 들어가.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이거 이거
멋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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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 멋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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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
야야.
아우, 노슛 노슛.
Four last operator standing.
Nice nice.
Let's go. Last last one last one. Yes.
Wow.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베리.
음흠흠.
그렇지.
내가 다 했다 진짜. 내가 다 했다. 내가 한비디의 방패 역할 다 했다.
아니 길어.
한 명 잡았잖아. 일 인분이야 한 달에. 어차피 Chinese killer가 어 Chinese Chinese killer 어 제대로 게임 못하지 않을까?
안돼. 플래시 존나 나 그냥.
아 나간대. 여기 대현수가 살아있어. 대현수 카피탕이.
나도 레식하고 싶어.
아, 야, 안에 있다.
저거 내일 툭 치고 갔어.
카메라 보여줘. 카메라 보여줘.
어? 퓨즈요? 야 퓨즈 퓨즈!
어디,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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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this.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예?
들어올 거야 그 매벽으로.
응, 거기.
거기도 있고 왼쪽에도 있어.
다 보이네. 그냥 서서 나갔어야 했네.
어 진짜 야, 야 초등학 존나 못생겼다.
오이.
Op four, last stop standing.
어 거기 거기 있어 봐. 오이
이겼다.
Eliminated.
초이현수이.
Mission successful.
오이 초이현수이. 너 누구야? 그거 일단 그거 대충 그거 암튼 그거 알잘 다 가시고
아, 아이씨, 잘못.
뻐기시면 될 듯? 이거 여기 해체 해체가 여기 있어서.
아, 빅 맞아갖고.
fifteen seconds.
아, 가만히 있었으면 살았네.
ten seconds to...
거기 말고 그 거기 말고라니까 일단 거기서 거기 들어가. 뭐라고 싶은 걸까? 그걸 왜 든 거야? 있어 퓨즈. <laughs> 그치 그치.
아, 개씨 멀럭키 몽타뉴 지금.
봐봐 아직 아래 있잖아. 어 거기 거기 ping 찍어. 어 거기 ping 보이잖아. 어, 어, 어.
여기, 여기 이 번 핑에 있음. 이 번 핑.
이번 ping에서 오른쪽으로 갔어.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
안 사라졌어 안 사라졌어 안 사라졌어 얘. 달려 달려서 그냥 평타 때려 그냥.
One Op four remaining.
어 잡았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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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fifteen seconds remaining.
라스가 어딘지 몰라. 설을 해야 돼 근데 우리.
아룸이 그냥 한 대만 쏴도
ten seconds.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Five seconds remaining.
어딨어?
그렇지. 내가, 내가 여기서 이지랄하고 있을게.
해체 설해.
미치겠네.
아래 아래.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오
Op four eliminated.
와, 나 그냥 몽타뉴인데. 그냥 <laughs> 퓨즈가 아니라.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삼이 당당하게 뛰어들자.
오.
어딨어? 한 ping 지역. 나 사줄게 한빛 저.
아,
제우?
<laughs> 저 뭐해?
아니 미쳐.
재우?
아니 내가 거기 있으려고 했는데.
아.
<laughs> 족발렸네.
오.
야, 씨발, 한 대도 못 때렸어.
야, 이.
아까부터 두 개 움직여.
누가 더 빼?
여기 깨볼게. 부셔볼래, 현수? 안수가 아니구나. 너구나. 야, 내가 깨줄게. 깼어, 깼어.
뭐해?
어, 야, 미안해. 내가 널 깨고 해버렸다. 다시 가라.
뭐하는 행동이지 이게?
뭐야 이거?
댐.
야, 반응 왜 이렇게 느려?
어! 어!
뭐야, 반응 왜 이렇게 느려?
뭐, 근데 저거 좀 됐네? 왜 어떻게 됐냐?
아, 저기.
Bomb has been located.
프로스트가 있었을 줄이야.
배우 대처 개 못하네.
You have dropped it.
맞춘 건가? 그래서 사슬 지원 있는 건가? 그러니까 맞춘 건가? 근데 어, 이거 보이는데 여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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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왜 맞췄는데? 맞췄는데 왜 한 방에 안 죽니? 강화해서 그런 거야?
프로스트가 있었을 줄.
그, 일단 에프 원을 눌러 들어가기 위해. 에프 원 한 번만 누르면. 네, hard로 하셔야 돼요. 그 왼쪽에 난이도 조절 있거든요. 별 위에. 예, 그걸.
아이씨, 병신.
처음에 들어갈 때 에프 원을 눌러서 저 키 소리를 끄도록 해요. 그래야 박자가 안 터져. 그래. 이렇게 돼. 애니메이션은 켜두든 꺼두든 어차피 못 봐요. 바빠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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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fifteen seconds.
에, 에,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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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둥.
Ten seconds to go.
근데
Nice.
Op four,
어차피 그
Last 여기, last 여기.
last operator.
뭐야 이거 씨발 smoke. 안되겠다. 내가 unlucky unlucky 몽타뉴 출동.
어, 동동아 참고로 저거는 shift로 눌러야 돼.
앞으로 눌러야 돼.
왼, 야, 왼쪽으로 보면 왼쪽 shift, 오른쪽으로 보면 오른쪽
Let's go.
내, 내
shift.
한빈, 한빈 이거 깨져봐.
바로 앞에 smoke가 가스 깔고 개 염병 떠는 중.
한빈 깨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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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빈 깨져, 깨져 빨리.
아, 재호 깨지는 건
아래 이거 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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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여기 바로 여기 바로 여기.
여기 삼 번 ping, 삼 번 ping 하나.
Emergency.
음, 저 왜?
One op four remaining.
동동아 참고로 그 롱노트 때 제발 나도 씨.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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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판 아래 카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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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laughs>
<laughs>
뭐, 뭐가 터진 거야, 씨발.
앞칸 더 쉬워.
이 멘탈이 터진 거지.
아, 왜 이렇게 많아.
뭐가 터지긴 뭐가 터져.
애쉬는 뭐해?
아무것도 안 해.
오현수 막 진입 진입하는데 막 오현수 뭐야 이거?
Nice 이세리 니나.
Op four eliminated.
Nice 이세리 니나. 역시 깜,
역시 현수 뱃살이 많으니까 총을 맞춰서 덜
Success.
아니 현수 아니 현수 라바리카 각성했는데
아프구나.
역시 깜짝 등장이야. <laughs>
이게 라바리카 각성했는데 그동안 힘을 봉인했던 건가?
이겼어.